안녕하세요, 낭후TV입니다. 오늘은 갈치 금어기가 풀린 8월의 첫 주말입니다. 저는 갈치 낚시를 위해 여수로 향하고 있습니다. 평소 여수는 한밤중이나 새벽에 도착을 하는데 오늘은 해가 쨍쨍한 낮에 도착을 하네요. 갈치 지깅 낚시가 밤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4시에 출항을 합니다. 갈치 지깅 낚시를 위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지깅 낚시 액션은 하프 피칭, 피칭, 그리고 lift and pull 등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대부분의 갈치가 폴링 액션에 바이트가 들어옵니다. 따라서 폴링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연출하는가가 갈치 지깅 낚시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탈지그의 UV 축광기를 이용해 축광을 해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줄에 스크래치가 갑니다. 바로바로 쇼크 리더를 정비해줘야 채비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후킹 미스 장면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갑자기 무게감이 제로가 되는 때가 있습니다. 이때 빠르게 후킹하지 않으면 미스 바이트가 나게 됩니다. 갈치가 지그를 물고 옆이나 아래가 아니라 위로 튀어오르는 경우입니다. 무게감이 없으면 신속하게 후킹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른 낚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